창세기 3장 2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창세기 3장 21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로 옷을 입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은 어떤 의미에서는 아담과 하와에 관한 이야기며 동시에 죄에 관한 이야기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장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를 회복시켜주는 내용을 담고 있고 은혜와 사랑이 풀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장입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사실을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은혜로 옷을 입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또한 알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처음 아담과 하와가 지음을 받았을 때는요, 죄를 짓지 않은 상태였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요, 그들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고 있는 상태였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들은 벌거벗었다고 느낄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시편 8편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웠다, 면류관을 씌웠다는 말이 나오는데 이것은 영광과 존귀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벌거벗은 상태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성경적으로 하면요, 바로 영광과 존귀가 둘러싸이는 그 영광과 존귀의 옷을 입고 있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틀림없이 육체적으로 그들은 옷을 입고 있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광과 존귀로 옷을 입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들이 가는 곳마다 영광과 존귀가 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고기가 마치 비늘을 입고 있고 공중의 새가 깃털을 입고 있는 것처럼 하와와 아담은 영광과 존귀로 옷 입고 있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 영광과 존귀로 옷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만물들이, 모든 동물들이 다 그 인간들의 발 앞에 복종하게 되었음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타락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로마서 3장 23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죄를 지으니까 그 영광이 떠나갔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고 사라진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그 죄를 짓는 순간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가 사라졌기 때문에 자기의 벌거벗은 모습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육체적으로, 육신적인 모습으로 자기 자신을 보게 되었고요. 그리고 자기가 벌거벗은 것을 보게 되었고 그것 때문에 수치심을 느끼게 됩니다. 놀랬죠. 자기가 벌거벗은 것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이 수치스러운 것을 해결할까 하다 보니까 무화과나무가 널쩍널쩍한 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화과나무 잎사귀를 뜯어서 앞치마를 만들어서 입습니다. 그런데 무화과나무 앞치마가 햇빛이 뜨면요, 말라서 쪼글쪼글해져요.
그럼 다시 또 새로운 무화과나무 잎을 뜯어서 또다시 옷을 해서 만들어 입혀야만 하는 것입니다. 도저히 부끄러워서 에덴 동산에 걸어다닐 수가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들은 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했을 때 얼마나 감격적인 말입니까? 예수님, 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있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뛰어가야만 했었지만 그들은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숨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무화과나무 잎으로 만든 치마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지어서 입은 바로 수치와 절망을 피해보려 하는 우리 인간의 노력의 일환입니다. 왜 하필 무화과나무 잎일까요? 무화과나무는요, 바로 이스라엘을 상징하죠. 또 이 무화과나무는요, 율법을 상징합니다. 율법이 뭐예요? 내 힘과 노력으로 의를 찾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의 노력으로 자신의 수치와 자신의 절망을 감춰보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 인간은요, 윤리와 도덕으로 우리 행위의 의복을 만들어서 입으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정죄감과 우리의 죄됨이 가려지지 않죠. 죄책감이 해결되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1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라고 얘기하죠. 예, 율법의 행위로는 아무도 의롭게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행위로는 우리의 수치와 죄책감을 해결할 수 없다라고 성경이 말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죄를 짓게 되자 곧바로 죄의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나름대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어떻게 했어요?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로 삼았죠. 죄의식은요, 우리에게 발가벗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죄의식은 우리에게 정죄감을 가지고 옵니다. 죄의식은 우리가 덮고 있는 영광과 존귀의 기름 부음을 몰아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죄의식 아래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들을 갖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내가 죄를 짓지 않겠어. 내가 죄를 짓지 않도록 조심해야겠다. 아, 죄를 짓지 않도록 내가 잘못된 것을 보지 않고 또 좋은 것을 보려고 노력해야지. 아, 이건 죄일지도 몰라. 조심해야 돼. 라고 하면서 자꾸만 그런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죄를 안 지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가 보고 있는 건 뭐예요? 죄를 의식하고 있는 거예요. 자꾸만 죄를 의식함으로, 죄를 묵상함으로 죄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게 바로 무화과로 만든 치마로 나의 어떤 부끄러움과 죄를 가리려고 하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알 필요가 있습니다.
죄를 의식하지 마십시오. 죄를 자꾸만 집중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잠언서 23장 7절을 보니까 대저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여러분이 죄를 이기고 싶어하지만 죄를 더 의식한다면 여러분은 죄의 법 아래 머무는 효과를 갖게 되는 거예요. 자꾸만 죄를 묵상하니까, 죄를 생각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여러분은 죄를 짓게 된다고요. 그게 율법, 즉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기 원하는 죄의식 아래에 있는 사람이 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로마서 7장 19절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한 바 악을 행하는다. 그는요, 선을 원해요. 하지만 자꾸만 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죄에 집중한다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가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하는 인생을 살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죄를 의식하지 말고 우리가 봐야 될 중요한 해결점은 뭐냐면 은혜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4절이 그렇게 말하죠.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한다는 말은 영어 성경 보니까 도미니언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죄가 우리를 다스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언제? 우리가 법 아래, 다시 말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을 때 죄가 우리를 다스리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은혜로 옷 입을 때 우리는 죄를 이기는 삶을 살고요. 죄 의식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식하고 은혜의 의식 안에 사는 삶을 살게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아담과 하와에게 찾아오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죠. 네가 어디 있느냐? 라고 물어보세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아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아 나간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부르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을 먼저 부르시고 먼저 찾아오시고 먼저 음성으로 자기 앞으로 끌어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먼저 사랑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왜 아담과 하와는 숨어 했냐면 벌거벗기 때 벗었기 때문에, 두렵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들이 보면 수치스러운 존재니까 그렇죠. 수치스러움과 두려움에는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죄책감 가운데, 그 부끄러움 가운데 숨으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한다고요? 네가 벌거벗은 그대로 살아라. 야, 그냥 다녀! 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요. 우리를 수치 가운데 살게 하지 않으려고 하나님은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리고 가죽을 벗겨서 가죽옷을 만들어서 아담과 하와를 입히십니다. 창세기 3장 21절 오늘 본문 말씀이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제일 처음 가죽옷을 입은 사람이 아담과 하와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가죽옷을 입고 에덴에 나갈 때 이제는 무화과나무처럼 구겨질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말라버릴까 봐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햇빛이 나도 이제 능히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옷이 있습니다.
저주받은 거친 환경과 기후에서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가죽옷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노력으로 인해서 죄의식의 삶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의 옷을 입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인 이유는 나의 공로와 관계없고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죽옷을 입히시기 위해서 동물을 잡아야만 했습니다. 피를 흘려야만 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는요, 죄의식을 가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피가. 히브리서 9장 22절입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예, 피를 흘려야지 사함이 있는 것입니다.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예수님은요, 돌구이에 누이셨습니다. 우리는 만화나 영화에 너무 많이 봐갖고 잘못된 구유의 모습을 갖고 있어요. 근데 원래 이스라엘의 구유는요, 돌구유입니다. 돌구유에 아기 예수님이 강포에 쌓여서 누워 계셨죠. 그것은요, 마치 빈 무덤에 시신이 누워있는 모습과 똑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은 표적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왜 예수님이 왔어요? 죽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동물을 죽이고 가죽 옷을 입히셨습니다. 이것처럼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는 것을 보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피 흘리심을 말미암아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히브리서 10장 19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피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담대함을 갖게 된 사람들입니다. 죄의식은요, 하나님을 피해 도망가게 합니다. 숨게 만들죠. 그러나 예수님의 피는 우리로 담대하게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끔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은혜의 가죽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옷을 입어야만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창세 3장 21절 다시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고 말하죠. 은혜로 옷 입었다는 말은요, 은혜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은혜로 산다는 것은요, 은혜 의식으로 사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는 옷을 입습니다. 잠옷을 벗고 생활하기 위한 그런 옷으로 갈아입죠. 그것처럼요, 아침마다, 매일 아침마다 일어나서요, 은혜를 의식하십시오. 오늘 나는 은혜 받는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 나는 은혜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이 은혜의 옷 때문에 내 삶 가운데 은혜가 풀어집니다. 라고 선언하면서 시작하십시오. 나는 어떤 환경이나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고 그 은혜 때문에 사람들한테 은혜가 풀어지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시작하라는 것이에요. 그게 뭐예요? 은혜 의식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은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행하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믿음으로 선물로 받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는 큰 갈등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우리 이렇게 많이 생각해요. 이렇게 변번찮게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감히 말할 수 있겠는가? 아니, 내가 이런 꼴인데 하나님이 날 축복해 주시겠어? 내가 이 꼴로 어떻게 예수님에게 축복을 받고 또 어떻게 사람들한테 예수 믿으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 라고 우리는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근데 이것은 불신앙이죠. 여러분이 자격이 됐기 때문에 받는 게 은혜가 아닙니다. 그것은 불신앙이고요. 자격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7절은 이렇게 말해요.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노력해서 얻는 선물이라면 더 이상 선물이 아니죠. 선물이란 말은 공짜로 받는 것입니다. 근데 은혜도 의도 선물이라고요. 선물은 믿음으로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은혜와 의는 우리의 선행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그냥 오직 선물로 받는 것인 것을 인식하십시오. 선물을 받고 은혜를 의식하는 삶을 살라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죄의식에서 은혜의식으로 여러분 생각을 바꾸시고요. 은혜로 날마다 옷을 입으십시오. 죄의식은 우리의 벌거벗음을 드러냅니다. 죄의식은 정죄함을 가지고 오죠. 죄의식은 우리를 덮고 있는 영광과 존귀의 기름 부음을 몰아냅니다. 하지만 은혜와 의로운 의식은요, 우리의 벌거벗음을 오히려 덮어주죠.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주님 앞에서 담대함을 주고요. 주님 앞에서 은혜를 주는 그 기름 부음이 풀어지는 인생이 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의 벌거벗음을 지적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요. 바로 기름 부음을 풀어주시고요. 의의 선물로 우리를 입히시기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은혜의 옷을 입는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축복합니다. 죄와 바로 나 자신을 동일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린 자꾸만 그런 경향이 많아요. 옛 언약 아래서는 그게 맞는 말이었어요. 왜냐하면 죄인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로마서 7장 19절에서 20절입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오늘 여기서 잘 보십시오. 이 사람은요, 죄와 자기 자신을요 분리시키고 있습니다. 이 나쁜 짓을 하는 이것은 내 속에 있는 죄야 라고 말하죠. 물론 그 사람 속 안에 죄가 있는 이유는요, 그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그를 불구하고 이 사람은요, 자기 자신과 죄를 약간 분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데, 우리가 크리스찬이 되잖아요. 그럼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죠. 근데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죄를 지을 때 여러분이 인식해야 될 건 이것입니다. 죄는 음식 쓰레기 같은 것입니다. 나랑 분리하면 돼요. 음식 묻으면 어때요? 이 음식 묻었네. 털어버리고 닦고 그것을 쓰레기통에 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죄가 있으면 그 죄를 쓰레기통에 버리면 되는 거예요. 분리 생각하세요. 아, 내가 이를 죄 졌으니까 나는 죄인이네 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내 옷에 똥 같은 게 묻었어요. 개똥이라는 새똥들이. 그럼 뭐예요? 새똥이 묻었네? 그래야 되는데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한다는 거야. 난 똥이야. 나는 똥이야, 똥. 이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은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똥이 아닙니다. 그 똥은 닦아내면 되는 거예요. 그 똥은 쓰레기통에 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죄와 죄의식과 나를 동일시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의식은 우리를 악하게 만들고 우리의 기름 부음을 빼앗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합당한 것을 포기하게끔 만드는 것이 바로 죄의식입니다. 근데 은혜의식은요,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 또 새 언약과 의의 선물에 대한, 다시 말하면 그의 은혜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은혜로 옷 입은 것, 이것은요, 여러분이 한 일이나 여러분이 하지 않는 일 대신에 예수님의 하신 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에 집중하고 그 놀라움을 선물로 받고 그것을 믿음으로 취해서 누리는 존재가 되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둘기는요, 여러분 더러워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왜냐하면 비둘기는 깃털에서 기름이 나옵니다. 그 기름이 더러운 오물이 묻지 않게끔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의 의식을 가지세요. 은혜 아래에 있을 때 죄가 우리를 주장할 수 없음을 믿게 되게 예수님 축복합니다. 탕자가 허랑방탕의 모든 재산을 다 쓴 다음에 아버지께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그 아들을 멀리서 보자마자 뛰어갑니다. 왜 뜁니까? 왜냐하면 율법에 의하면 바로 아버지가 돌아가시다는데 그 유산을 달라 그러고 그런 아들은요, 바로 돌에 맞아 죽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뛰어가는 거예요. 왜 뛰냐면 어떤 사람도 나보다 먼저 이 아들을 발견해서 돌로 칠 수 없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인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는 무조건 뛰어가서 그 아들을 끼안습니다. 아무도 건들지 못하게 끼안고 말하는 것입니다. 제일 좋은 옷을 갖다가 내 아들에게 입혀라 라고 말합니다. 허름한 옷을 갖다 입히고 창고에 있는 거 그거 야 아무거나 갖다 입혀라 가 아니에요. 가장 좋은 옷을 갖다가 입히라고 이 아버지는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우리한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은혜의 옷을 입혀라. 의의 옷을 입혀라. 그리고 이 옷으로 날마 삶 가운데 은혜를 누리고 의의 삶을 사는 인생이 될 것을 내가 선언한다 라고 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풀어짐을 선포합니다. 은혜를 인식하고 주장하십시오. 즉 은혜로 옷 입으십시오. 여러분이 어디 있든지, 여러분 무슨 일을 만나든지 은혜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게 한다면 여러분은 모든 상황에서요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침마다 옷을 입듯이 은혜의 옷을 입으십시오. 은혜의 의식을 가지십시오.
선포합시다. 나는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은혜로 옷 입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은혜 때문에 나는 오늘 하루 승리합니다. 이런 고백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날마다 풀어질 것을 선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주셨고 더 이상 죄의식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식 안에서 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은혜로 옷 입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하루도 또 내 모든 삶의 여정 안에서 은혜가 풀어지고 하나님의 행하심과 일하심과 다스리심이 날마다 드러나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은혜로 옷 입은 우리는 하나님 승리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